안녕하세요. 따단홍쌤입니다. 오늘은 나는 콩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해서 떼구르르 후라이팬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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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콩이 후라이팬에 들어갔더니 아 뜨거, 아 뜨거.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해서 떼구르르 이번에 냉장고 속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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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아 추워, 아 추워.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해서 떼구르르 이번엔 겨드랑이 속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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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 간지러, 아이 간지러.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해서 떼구르르 이번엔 화장실 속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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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아이 냄새, 아이 냄새. 나는 콩, 나는 콩, 동글동글해서 떼구르르 이번에 선생님 입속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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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 꿀꺽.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예, 어, 활동하는 목적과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입속에 넣을 것인지 아니면 다양한 장소로 동글동글의 특징에 맞게 굴러서 여러 곳을 이동하는 걸로 아이들과 나눔할 건지 이렇게 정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건강한 어떤 식습관을 주제로 아이들과 콩 손유희를 나누시겠다면 아까 한 것처럼 어떻게 굴러가다가 입속에 들어간 내용들을 나눠보실 수도 있고요. 또 콩 말고 좀 바꿔보실 수도 있겠죠. 아이들 별로 좋아하지 않는 어떤 그 뭐 음식 이름으로, 예를 들면 나는 당근 이럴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나는 버섯, 혹은 나는 피망 이렇게 바꾸어서 어, 피망 또 놀이로 노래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불러보다 보면 그거에 대한 선입견이라든지 또 부정적인 어떤 감정들이 긍정화할 수 있는 영향을 줄 수 있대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노래로 함께 불러보시면서 건강하고 바른 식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유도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도 갈 수 있고요. 이 리듬에 맞추어서 나는 콩을 이번엔 주제를 다양한 공들로 한번 나눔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뭐 탁구공도 있을 거고요. 배드민턴 공도 있을 거고요. 야구공, 뭐 농구공, 다양한 공들의 크기나 모양 이런 것들이, 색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것들을 준비하실 수 있으면 이렇게 그림으로라도 뽑으셔서 크기별, 모양별, 색깔별 우리 아이들이 아 이건 탁구공, 아 이거는 축구공, 아 이거는 배구공 이렇게 구분할 수 있도록 아이들과 충분히 나눔 해보신 후에 한번 나눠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공, 나는 공, 동글동글해서 대구르르르르 탁구대 위에 들어갔었지. 어떻게 됐을까? 아이 어지러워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게끔 해보시는 거예요. 이번엔 나는 공, 나는 공, 손을 좀 크게 했지요. 동글동글해서 대구르르, 이번엔 야구장 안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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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예, 타, 홈런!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지요. 또 나는 공, 나는 공, 동글동글해서 대구르르, 이번엔 축구장 안에 들어갔었지. 그런데 웬일일까? 그런데 웬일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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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을까요? 예, 헤딩, 골인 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슛, 골인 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나는 콩, 어떤 주제로 아이들과 나누냐에 따라서 변형해서 이렇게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